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양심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양심. 양심이란 음, 어떨 때 양심이 있고 어떨 때 양심이 없는가. 아, 사전적 의미는 다 아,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음, 말하자면요. 이번에 우리 정치검찰들 음, 개혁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촛불 국민들이 개혁을 하려고 하니까요. 아, 우리 촛불 시민들이 음, 개혁을 하려고 하니까 어, 개혁을 반대하는 우리 어, 적폐들, 응? 적폐라 쓴다는 것은 어, 세금 도둑놈들, 어, 정치인, 응? 그리고 대학, 그리고 공무원, 그리고 우리 정치검찰들, 응? 판사. 그러면 사법이면 사법이고 언론이면 언론이고 어, 검찰이면 검찰이고, 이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라면서 어, 배우면서 공부를 하면서 어? 어느 누구가 국민의 세금, 국민의 손길을 받지 않고, 응? 국민의 도움으로 받지 않고 스스로 자라난 사람이 있나요? 응? 누구나 다 국민이 세금으로 학교 가고, 응? 국민이 세금으로 교육을 받고 이랬던 사람들이 어? 응당 국민에게 응? 충성해야 하는, 어? 국민에게 돌려줘야 하는 그런 양심. 응? 그러면 책, 이런 책임을 안 지실 거면요, 차라리 국가 세금 받, 먹지 마십시오. 뭐 세금은 세금대로 받고, 사과 박스는 사과 박스대로 받아 처먹고, 떡값은 떡값대로 받아 처먹고, 응? 이러니까 양심이 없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어? 하는 것이 없어요. 먹기만 하고. 이것을 비판하는 겁니다. 이것을 양심, 도덕적 양심. 응? 양심이 있습니까? 양심은 개한테 줬습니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